티에요 어디 을까 <laughs> <laughs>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laughs> 어, 어, 잠깐만. 아, 못 봤어. <laughs> 아, 또 졌어. 에야 내가 할 말은 아닌데. <laughs> 나 진짜 못 한다. <laughs> 아니야. 한 번만 도와줘. 한 번만 제발. 이 <laughs> y 너그말 벌써 100번째야. <laughs> 아니야. 아직 50번밖에 안 됐어. 피곤해. 안녕하세요. 예, 너네 또 무슨 일이야? 바깥에서부터 소리가들리던데우리도 게임 좀 하자! <목소리> 열받아! 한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 <목소리> a 으으으으으 a 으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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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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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n <목소리> <목소리> <안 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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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밖에 없겠구만. 수상하다. 요즘 들어 낯선 남자가 날 다져가게 대해준다. 뭐요? 대체 무슨 일이지? 어머, 말량 큰 필요한 건 없어? 물가져다 줄까? 음. 그... 살짝 배고프긴 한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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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있 여기, 여기, 하하하 Please help me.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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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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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끼리 이 정도 기본이지. <laughs> 제발 말해줘. 제발. 사실은... 나 홍차를 한 번만이라도 이겨보고 싶어. 맨날 진단 말이야. 제발 한 번만 이기게 해줘. 어? 그렇게 치에는 말량한테 간단한 교육을 받고 홍차와 일대일을 하게 되는데! 제가 키우는 용이에요. 디에 이기려면 일단 다이아를 먹어야 돼. 철을 빠르게 나오게 해. 철 철. 잠깐만, 잠깐만. 철철철 철. 철 먹으면 안 돼. 철 먹으면 철이 없어져. 디야나 이거 그냥 좀 줄게. 야 이거 가져가. 어? 아니 아니. 철철 먹으려면. 어? 어 이거 아니. 또 뭐라고 하니? 이건 또 뭐야? 잠깐만. 이따 가서 물어볼게. 다이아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에메랄드를 가져오는. 말야. 왜 왜? 이거 빨간 버튼 뭐야? 우리 방에 있는 거? 각자 한 번씩만 쓸수 있는 리셋 버튼 리셋 버튼? 아, 상대방을 리셋 시키는 거야? 어? 티에가 아깡. 이걸 버리고 갔죠? 이 검을... 뭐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바보네요 내물뭘 <laughs> 네, 버렸는데 나 어디 가아 티에 어? 홍차 홍차 티에 온다 온다 여기 티에 티에 오면 안될 <laughs> 여기 오면 안될텐 어? 저 찬데. 뭐야 저 뭐야 저 무슨 검이야 오, 홍차 홍차 내가 이겼다 야 내가 이겼다 야 내가 이겼다 이즈 카야 아야. <laughs> 다이아몬드 부질없어. 어? 뭐? 어 홍차야. 저좀이지한데 <laughs> <laughs> 어? 나도 이지하다는데 용검은? <laughs> 그럴지도. <웃음> <웃음> 어 뭐야? 뒤에도 떨어졌어? 아, 풍선 있어. 풍선 있고. 이왜 떨어졌냐? 뒤에 빨리 올라가려면 x 누르면 돼. 아, 여기 바운이라고 써 있는데 내가 그걸 못 읽을까 봐. 저도 살아서 돌아왔군. 그럼 그럼. <웃음> 아! 왜왜왜 아! <laughs> 왜? 시야. 왜, 왜, 왜. <laughs> <laughs> 그게 대체 무슨 짓이야, 티에야! 야 티에야, 티야 도망가, 도망가! 왜왜왜 내가 이길 수도 있잖아. 와우, 어, 이거 너무 좋았어. 어나 이제 안돼. 뭐야, 티에 바로 왔어? <laughs> 상대가 된다고 생각해. 나, 나 이해가 안 돼. 상대가 된다고 생각해. 너 럭키블럭에서 아이템 나오면 나한테 검사 받고 어 어떻게 해야되냐 우리? 리셋이라는 행복 버튼 하나 있다 그러지 않았어? 그거 한 번밖에 못 써. 뒤에 업그레이드 상점 미를 봐라. 뭐가 나온 거지? 체지방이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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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클났어. 티에 야 그냥 저 럭키 블럭이라도 할자. 이거라도 써야 돼. 티에 티에 낫 주. 나나 이거 대시야 나스를 어떻게 쓰냐면 나나나대시 하나 떴는데. 나 들고 꾹 눌렀다가. 더더더더더쎌때더쎌때 어! 어! 없어. 스페이스바 여러 번 눌러 봤어. 좋아 좋아. 스테이. 낫겼어. 낫겼다고. 블랙 콜로 들어가 버리는. 어디어 티에 어. 어디 갔어? 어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야 뒤에! 오늘 소드스토어 끝났다. 기지로 돌아가, 기지로 돌아가. 뒤에 가보고, 어? 가보고 좀 돌아가. 뒤에 실험 카메라를 시작할게. 내가 이걸 여기다 그래. 이렇게 놨거든. <laughs> 뒤에가 과연 이걸 밟을지. 기지 티어가 아직 2밖에안 됐어. <laughs> 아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다이아를 계속 뺏겼어. 여기 보면 이 상자 보여? 이거 집에 와가지고 여기다 넣으면 안 뺏겨. 그 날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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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야, 있었구나. <laughs> 모르진 않아. <laughs> 야알았다는 계속 놀라. 아왜 놀라워 알아 아는데 여기까지 오다가 계속 낙상한 거야. 뭐예요? 그랬구나. <laughs> 아아 아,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체를 또? 이렇게. 잠깐만. 딴데. 아. 나날수 있어. 나날수 있다고. 다날수 있어. 다라다라다라다라. 어머니 샀네. 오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체포 <laughs> 탈 타고 논다. 티에야 그거 티야, 공격 무기가 아니라 포탈이란다. 혹시 모르지 내가 엄청 잘 써가지고 낙사시킬 줄 있잖아. 어 그럴 수는 없어. <laughs> 티에야 그럴 수는 없어. <laughs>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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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지러워. 얘들아. 나 어지러워서 그냥 여기 왔어 <laughs> 뭐야? 용맨 1분만 팀 바꾸자 <laughs> <laughs> 진공청소기 <진공천수> 넣기 <laughs> 아 제발 선생님 아죄송합 어, <laughs> 어, <자, 웃음> 잠깐만 저나저 제작에 따라서 어 용맨 우리 기지에 가서 티에 좀 알려줘 <laughs> 잠깐만 이거 죽는 건가? 쟤또왜 죽어 <laughs> 뭐야 왜왜왜왜왜 왜, 왜, 왜 죽어 왜? 아니 이거 살릴 수 없어요? <laughs> <laughs> 어 뭐야 나한 에메랄드 선물 줬는데 티에가? 야야 야, 티에야 티에야 너 곡괭이 등급이 뭐야? 철 다이아 곡괭이면은 저거 한번에 켤수 있거든? 다이아 그지 뭐야! 티에 커졌어! 어. 아이거이거 아, 아, 뭐야 이거 방어막 포션이 아니었네? <웃음> <웃음> 도전해! 빨리! 홍차가 유일하게 놀려주는 도전해? 상대 도전해! 빨리 도전해! 도전해! 응, 빨리 도전해. 도전해. <laughs> 도전해! 하지만 거인 <거의> 뒤에 <laughs> 도전해! 그냥 넘어집니다 으내아 으악! 으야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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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으으 용맨은 왜떨어짐나 <laughs> <laughs> 봤어? 어떻게 봤어? 나? <laughs> 이거.. 어.. 뒤고 어, 예! <laughs> 아니.. 방금 왜 떨어진 거야? <laughs> 아 누.. 누가 나떼렀는데 <laughs> 나.. 나 어지러워 용맨 <laughs> 이거.. 그 유명한 신입 갈기 아니야 이거? 오호 <laughs> 어. <laughs> 어, 나 이거 떴어 뭐가 떴다는데? 그 와중에..? <laughs> 어, 아아이 뭐? 떨어어요내 아, 화면에 제대로 담겼어요 아, 내가 딱 기회 한번만 더 줄게 티에야 리셋! 가자! 오! 리셋 가자! 오! 와! 리셋 뭐야 아 이렇게 되는거야? 나도 한번 할수 있다 나 에메랄드 50개 잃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렇게 티에한테 희망을 주는거야 어? 말량은말량은 일로와! 아아! 맞아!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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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하지만 용과 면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죠. 뭐야, 얘 이거 보그 고쳐졌네. 그러게. 아, <laughs> 빨아들이는 거? 어, 빨아들이는 거 보그 고쳐졌어. <laughs> 허걱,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싸워, 들어? 싸워. 싸워. 근접 무기로. 근접 무기로. 나 근접 무기 어. 좀 약한데? 아, 싸우, 싸우. 도, 망쳐 도망치라고? 도망치라고? 도망쳐. <웃음> 도망쳐. 도망쳐. <웃음> 도망쳐. <웃음> 야, 뒤에야. 당근이 었라그 활만 써. 나뭐 나왔어? 나뭐 나왔어? 그, 그... <웃음> <웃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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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라색깔이야? 어, 홍차가 착하게 기다려준다. 야, 홍차가 기다려줬어. 쏘. 어, <laughs> 좋아. 쏴라. 아 이리 와 티아 빨리 나나 쏴. 뭐야? 뒤에 자기를 맞추고 있어 지금. 쏘면어 <laughs> 티아가 자기를 아니, 죽이고 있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티아가 자기한테 쏘고 있어. 나나나 화살 없어. 화살 없어. 잠깐.

야, 너희 몇 티어야? 우리, 우리? 티어 올리지도 않았는데? 우리, <laughs> 우리 안 했어. 야, 우리 티어 올렸어. 그리고 침대도 진짜인데? 안 가렸어. 빨리 어떻게 좀 해봐. 기타 이거 좋은 거야? 어 오, 오, 야, 그거 사기야. 그, 그걸로 타이탄 때려봐. 타이탄? 와, 그 데미지, 레전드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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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우와. 우와, 데미지 뭐야? 타이탄이 깼다. 뭐야, 뭐야, 내 내가 저 에메랄드 가보시네. 나에바 아니야 뚜리 뚜리 오랜만에 본다 뚜리 <놀르르> 지금 티에의 템 상태가 최고라고 얘기할 수... 맞아 있... 뭐야 거의 그래. 없었잖아 뭐야. 왜 커졌어x3 왜왜 커졌어x3 야너왜 커지냐 너는 쟤어 아, <놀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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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어, 근데 아이나 지금 택이. 미지 없어 지면 데미지 증가 같은 거 없었어요? 어 없어 야 티에야! 티에야 그냥 가면 어떡해! 야! 네, 네, 네. 티에 아아 왔다왔다왔다 잠깐만 야침대 깨야지! 응 안돼! 즉사요아아아아아아 탈탈 놓고 가! 아아아아 즉사여! 즉사 즉사 어떻게 된거니? 근데 내가 즉사 버튼 안 눌렀어도 티에 떨어지긴 했는데 방금 맞아 발바닥이 아, <laughs> 어. 너무 밑에 있었어 어. 티에 <laughs> 어뭐 티에야 블랙홀 자자자자자 으잠

1분 뒤에 침대가 깨진대! 10초 남았어요! 오! 침대 파괴 10초! 아, 나왜 티에 떨어져가지고 바로 끝날 것 같냐? <laughs> 아니야, 그러지 생각하지 마! <laughs> 맞아, 말이 맞아, 긍다고으 아, 생각해! 무서워. 나 무서워! 나 <laughs> 티에 모두의 예상을 깨고 보여달란 말이야! 히노카미 가구라를! 맞아! 보여줘! 됐다, 됐다, 됐다! 이걸 이겨보라고! 야아 됐다, 티에야! 티에야, 너가 지금 떨어지는 게 약점이잖아. 그 약점을 보완하는 게 인챈트고 클라우드가 오. 있으면 너안 떨어져. 와, 근데 이거 진짜 박빙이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지금. 오, 어, 또또또또또또또 아, 좋아 또. 좋아 좋아. 홍차 이거 텔레포트도 해놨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홍차가 이겼다. <laughs> 아왜 그런 말을 해? <머람> 아니하십니까 나는 할수 있어. 보자마자 알았어. 홍차의 등을 보자마자 알았어. 그녀는 천사가 맞았던 걸까? <머람> 이제 슬슬 뜯어볼까? 티에야 유탄 발사기 같은 거 없어? 없어. 와. 어 운. 어 분나 진짜 분나? 그래, 티에야 너 마음대로 하자. <머람> 이거보다 써보고. 너의 감을 믿어. 어 뭐야 뭐야? 야 야. 야. 오 홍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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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홍차. 어야 잠깐만. 휴전협정 깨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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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차 어딨어? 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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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나또 나 이겼는데 왜 이렇게 슬픈지 <laughs> <laughs> 이겼는데 이것은 빗물인가 눈물인가 <laughs> 아 너무 좋아. 나 완전 나 완전 추해 <laughs> 비가 오는 건 치혜가 오는 거라고 했다 아, 나 완전 추해 <laughs> 야 치혜야 내가 봐도 내가 봐도 추하다 <laughs> <laughs> 너무 추해. <laughs> 어쨌든 내가 이겼다. 오늘부터 T의 이름은 미스터 츄다. <laughs>